그런 동영상입니다. 각설하고 일단 저라면 일단 JEPQ를 먼저 매수를 할 것 같아요. JEPQ라는 거는 나스닥 100 우량기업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등 이렇게 기술주 중심의 ETF covered call 상품인데요. 일단 은퇴를 하면 연 이제 매달 현금 흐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연 10%에서 11%의 높은 배당률을 이렇게 가져갑니다. 1억을 만약에 산다고 하면 뭐 1,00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하는 거죠. 매월 지급하는 월배당 상품이기 때문에 은퇴를 앞두신 시점에서는 이런 covered call 제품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나스닥 100이 원래 성장주 이렇게 위주다 보니까 변동성이 되게 큽니다. 그 대신 JEPQ는 그 구성 종목을 성장주를 이렇게 종목을 이렇게 구성하긴 하지만 그래도 배당이라는 그런 이런 covered call 상품이기 때문에 상승 여력도 좀 적고요. 그 대신 하락도 조금 적습니다. 그래서 근데 뭐 이게 배당이 점점 늘어난다든가 뭐 그런 거는 없고요. 일단 그냥 기본적인 현금 흐름을 만든다는 ETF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SCHD입니다. SCHD는 뭐 되게 유명한 배당 ETF인데요. 이거는 10년 이상의 배당금 늘려온 미국 우량기업 100개, 뭐 금융, 헬스케어, 필수 소비재 등 재무 건전성 중심. 이거 같은 경우는 배당률은 한 3% 정도 됩니다. 근데 이 ETF의 장점은 배당이 매년 성장한다는 겁니다. 하지만 뭐 구성 종목을 보면 아시다시피 뭐 나스닥 100이나 뭐 S&P 500 같이 이렇게 성장주가 껴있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폭은 조금 적습니다. 하지만 하락에서 방어를 굉장히 잘하고 굉장히 장기간 가져가기에 좋은 ETF입니다. 어찌됐든 JEPQ로 일시적인 현금이 아니라 월 흐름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SCHD로 인플레이션 방어하고 그리고 천천히 이렇게 연 배당금을 이렇게 늘려가고 배당 성장을 한다면 나중에는 큰 파이프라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엔 QQQ. QQQ는 아까 이제 말씀드린 JEPQ랑 구성 종목이 같은데요. 제가 이제 왜 성장주로 이제 추천을 드리냐면 은퇴했으니까 뭐 성장주 필요 없지 않냐. 뭐 그것도 맞는 말씀인데 그리고 어찌됐든 이렇게 현금 흐름을 만들어 놨으니까 어느 정도는 변동성을 좀 감수하더라도 자산이 증가하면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QQQ를 추천드립니다. 이게 기술주, 뭐 엔비디아, 애플 뭐 그런 게 굉장히 많은데 역사적으로 가장 높은 주가 상승률, 그리고 미국 빅테크, AI 반도체 기업에 집중 투자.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흐름은 앞으로 AI 이런 쪽에 많은 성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배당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 변동, 주가 성장에 올인을 한 ETF라고 보면 됩니다. 만약에 이 QQQ의 이 성장성을, 이 변동성을 좀 감내하기 조금 어렵다면 뭐 QQQ 대신에 뭐 VOO 이렇게 S&P 500 계열의 그런 ETF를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봤을 때 건물도 이제 건물 관리하시는 것도 제가 이렇게 봤는데 굉장히 할 게 많습니다. 뭐 경기도 어렵다 보니까 지금 지방 같은 경우는 세도 잘 안 나가고요. 그리고 세입자분들도 이렇게 왔는데 유지보수하고 이러는 게 상당히 많은 이게 노력이 필요합니다. 은퇴를 하셨는데 이제 쉬셔야 되지 않습니까? 저라면 만약에 5억이 있다면 이렇게 뭐 몇 억, 몇 억, 몇 억 이런 식으로 나눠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자영업 같은 경우는 은퇴하고 나서도 또 일해야 되고, 그리고 이게 성공한다는 보장도 없어요. 네, 그래서 저는 개별주는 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국내 주식도 하지 않고요. 미국 주식 ETF를 추천을 드립니다. JEPQ, SCHD, QQQ 이렇게. QQQ는 뭐 VOO 이렇게 S&P 500 계열로 바꾸셔도 되고요. 네, 다음번에 또 동영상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